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피플 지금 시작합니다. 김호중, 박서진, 임영웅 등 탄탄대로를 달리던 트롯 가수들이 연이어 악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트로트계 대혼란 위기 상황인데요. 마치 준비라도 한 듯 하나둘 터져나오는 트롯 가수들의 폭탄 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던 건 트롯 여왕의 배신이었습니다. 논란 속에 맞이한 가수 인생 최대 위기 상황에 그녀가 직접 밝힌 충격 고백까지 끝까지 탈탈 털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말, 어지러운 시국은 말할 것도 없고 연말을 화려하게 장식해야 할 트로트계가 오히려 시끄러운 논란의 중심이 되면서 팬들의 아쉬움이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신뢰마저 무너질 판인데요. 그 중에서도 대중의 뭇매를 가장 많이 때려맞은 건 다름 아닌 트롯 여왕의 배신이었습니다. 출중한 노래 실력은 말할 것도 없고 무대 매너 좋기로 널리 알려진 가수, 트로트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가수 중 한 명이자 수많은 히트곡을 배출하며 이천 년대 트로트 부흥에 기여한 주인공. 현재까지도 왕성하게 활동하며 많은 트로트 가수들의 롤모델로 꼽히는 장윤정입니다. 그런 장윤정에게 가수 인생 최악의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길래 가족 논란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그녀의 가수 인생을 이토록 명예롭지 못하게 만든 걸까요? 최근 장윤정이 콘서트 티켓 판매율 저조에 대한 솔직한 입장을 고백했습니다. 공연 티켓 가격이 십이만 천 원에서 무려 십사만 삼천 원으로 다소 높게 측정되었기에 일부에서는 이러한 가격이 판매 부진의 이유 중 하나로 지적되기도 했는데요. 이에 콘서트 공연 잔여석이 수백 석에 달한다고 보도되며 팬들의 걱정을 샀던 바. 이에 장윤정은 내 인기가 예전만 못해진 탓, 모든 문제의 이유는 나에게서 찾는다 라며 현재 상황에 대한 솔직한 심경을 고백했는데요. 그러면서 트로트의 열풍이 식었다거나 공연 티켓 값이 문제의 이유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저 내 인기가 예전 같지 않은 것이 이유라며 부진의 원인을 스스로 인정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필시 장윤정에게 닥친 최대의 위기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최고의 자리에서 최고의 인기를 얻었던 장윤정에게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문제는 다른 곳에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트로트 여왕 장윤정이 지난 팔월 인천에서 열린 축제 무대에서 난데없는 립싱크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장윤정은 이날 무대에서 자신의 히트곡 꽃, 옆집 누나, 사랑아 등을 선보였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일부 팬들은 그녀가 이미 녹음된 음악에 입모양을 맞추는 일명 립싱크를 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장윤정의 입모양과 음악이 맞지 않는 것 같다고 지적한 건데요. 이 논란이 확산되면서 일각에선 장윤정의 높은 출연료까지 회자되며 비판이 잇따랐고, 급기야 한 네티즌은 부산 해운대 굿밤 콘서트에 장윤정이 출연하는 것을 두고 부산 시민의 세금으로 출연료가 지급되는 행사에서 장윤정이 출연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면서 출연을 재고해달라는 민원을 부산시청에 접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높은 행사비를 받고 립싱크를 하는 건 팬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라고 비판했죠. 아니 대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란이 벌어진 걸까요? 사실 가수가 안무를 함께 소화해야 하는 경우 무대에서는 상황에 따라 라이브 엠알을 사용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장윤정 소속사 측도 이에 즉각 해명에 나서며 행사 진행 시 춤을 추며 관객들과의 호응을 끌어내기 위해 큰 볼륨의 도움이 필요해 댄스곡에 한해서 목소리가 반주에 깔린 음원을 틀고 라이브로 노래를 하고 있다. 또 간혹 컨디션이 좋지 못하거나 현장 음향 시스템이 완벽하지 않을 때 도움받고 있는 게 사실. 음원을 틀고 입만 벙긋거리는 립싱크는 절대 하지 않았다. 무대를 더욱더 풍성하게 하려는 선택이었으니 너른 이해 부탁드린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솔직히 트롯은 아무래도 가수의 가창력이 핵심입니다. 근데 트롯계의 여왕이라 불리는 트롯 여왕 장윤정이 립싱크를 한다. 장윤정의 라이브를 좋아라 하던 팬들에겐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장윤정이 또다시 입만 벙긋대진 않을지 모두가 장윤정 입만 주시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대체 그 어떤 가수가 대중 앞에 그 어떤 부담 없이 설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최악의 립싱크 논란이 불거지면서 혹시라도 장윤정이 무대에 서지 못하는 것 아니냐는 추측까지 나온 상황 속에 장윤정은 가수 인생 최악의 논란인 립싱크 의혹의 돌파구를 찾아냈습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공연에 대한 의지를 꺾지 않았죠. 늘 그래왔듯 꿋꿋이 말입니다. 장윤정은 언제 그랬냐는 듯 립싱크 논란 이후 닥친 라이브 무대를 통해 태도 논란을 잠재웠습니다. 그야말로 정면 돌파를 택한 건데요. 이날 무대에서 장윤정은 라이브로 곡을 완벽히 소화하는 것은 물론 관객의 환호성을 유도하며 축제 분위기를 띄웠죠. 음원을 틀고 공연하긴 했지만 장윤정의 목소리가 현장감 있게 들렸고 네 곡을 연달아 소화하며 후끈 달아오른 분위기를 이어나갔습니다. 고음 파트도 무리 없이 소화했죠. 장윤정은 무엇보다 출중한 실력과 무대 매너로 널리 알려진 가수이기에 립싱크 논란쯤은 한방에 잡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장윤정에게 이러한 의혹이 제기되었다는 것만으로도 팬들에겐 충격이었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립싱크는 절대 안 한다던 장윤정, 뭔가 오해가 있었나 봐요.
누구보다 믿고 좋아하는 가수인데 진짜 오해였을 겁니다. 장윤정 노래 중간중간 안 들어본 사람은 모른다는 특유의 추임새나 웃음소리, 진짜 팬들은 알아요. 그게 립싱크가 아니라는 걸요.
혼자 노래하고 춤추고 숨차서 못해. 그리고 트롯 가수한테 댄스곡은 좀 봐줄 수도 있는 거 아님?
맞아요. 춤추면서 노래하는데 도움받을 수도 있지. 근데 장윤정한텐 립싱크하는 게 라이브보다 더 힘들걸요?
장윤정급 되면 쪽팔려서라도 립싱크 안 한다. 뭘 알고 떠들어.
그래도 행사비를 얼마나 받는데 팬들 입장에선 막 열정적인 무대 기대하고 왔을 텐데 대충 입도 안 맞는 노래하고 가면 실망할 수밖에.
현장에서 직접 본 것도 아닌 사람들이 더 떠듦.
이천만 원 넘는 몸값에 행사로만 백억 벌었다는 장윤정이 립싱크로 한순간에 나락갈 짓 하겠어?
장윤정이 바보냐?
라이브로는 대한민국 일 등 최고 가창력 선보이는 가수인데 호흡 때문에 살짝 도움받는 것까지 뭐라 하면 한 무대에 세네 곡을 누가 소화함?
립싱크 논란 때문인지 콘서트도 엉망되고 치고 들어오는 후배 가수들한테 자리 양보하는 모양새가 난 더 짠하다.
대중의 엇갈린 반응. 사실 장윤정은 과거 여러 방송에서 자신이 립싱크를 하지 않는다고 밝혀왔습니다. 팬들에 대한 그리고 장윤정 본인의 가수 인생에 대한 소신이었죠. 지난해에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관객들이 라이브를 립싱크라고 의심할 때가 있다며 고충을 토로한 바 있습니다. 분명 라이브를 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의심을 종종 받아왔던 장윤정은 그럴 때마다 박자를 달리 부르거나 추임새를 넣는 등의 방식으로 라이브를 입증한다라고 말했죠. 하지만 이후에 어떻든 많은 사람들이 장윤정 립싱크 논란에 이렇게 말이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장윤정은 호불호가 적은 깔끔한 음색과 뚜렷한 발성, 시원시원한 가창력이 인상적일 뿐만 아니라 댄스곡과 발라드곡 모두 자신의 가창력으로 훌륭하게 소화하는 등 장르의 스펙트럼이 매우 넓고 라이브의 안정도가 매우 높은 가수입니다. 행사의 여왕이라는 호칭에 걸맞게 모든 라이브 무대에서 기복이 없는 가창력을 자랑하며 특히 고음과 저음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성대 컨트롤까지 매우 출중한 수준이기 때문이죠. 팬들은 여전히 장윤정의 무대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전히 변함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죠. 그만큼 장윤정에게도 팬들의 사랑에 대한 책임이 늘 자리하고 있을 겁니다. 대한민국 대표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다져왔던 장윤정. 이러한 장윤정의 역사와 그녀의 노력은 현재의 부진을 이겨내고 앞으로도 대중에게 큰 감동을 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장윤정의 그 뜨겁고 열정적인 무대, 앞으로도 계속해서 보여주길 기대하고 또 응원하겠습니다.